예, 저 김성원입니다. 후보자님 저기 증인 선서 하셨죠?
예.
저기 인사청문회에 있어서 가장 조심하셔야지 될 게요. 정책을 잘못 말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자, 저기 최근에 조국 후보자랑 통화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 전혀 아는 바가 없어요.
전화 안 하고 그러면은 저기 같은 저기 청문회 준비팀끼리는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
예. 아니요. 저는 이면계, 아니, 뭐 아까 10억 원 약정이라고 발표했다는 이야기를 보도를 보고 아는 겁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 청문 과정을 보고 지금 저기 우리 금융위원회에서 작성한 이게 청문회 금융 분야 쟁점 해갖고 기본 현황 또 쟁점 및 대응 방향 조국 펀드 관련해 가지고요 이렇게 했는데 참 이거 보면서 드는 생각이었습니다. 참 조국 일병 구하기가 참 눈물겹습니다. 우리 금융위원회가 이렇게까지 해야지 되나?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서류 작성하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요. 지금 해외로 출국 도피한 3명이 입국하면서 아마 큰 파장을 일으킬 겁니다.
의원님,
저는 아까 제 후보자께서 지금 계속 말씀하시고 규제 완화 차원에서 말씀하신 뭐 간접 투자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했는데 저는 지금 이 조국 펀드 관련해서는 간접 투자라고 보지 않습니다. 직접 투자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 당사자가 막강한 권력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청와대의 민정수석입니다. 간접 투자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사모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법에 저촉되지 않는다. 근데 전 재산을 보다 많은 금액을 투자한다. 자, 이거 지금 현행 법상을 빠져나가는 법의 허점을 이용한 투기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토록 비난했던 법꾸라지의 역할을 조국 후보가 하고 있는데 지금 금융위원회가 그분을 방어해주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자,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우리 후보자님 저 인사검증 민정수석실에서 받으셨습니까? 청와대?
뭐 절차에 관한 거는, 아니, 그러니까 검증에 대한 절차를, 예.
서류는 다 제출하시고,
아니, 검증에 관한, 검증이라는 표현으로서는 했는데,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저기 거기서 뭐 불러서 뭐 따로 물어보고 그런 것은 한 몇 번 정도 있었습니까? 민정수석실에서요?
그렇지는 않고 자료 제출하라, 자료 제출하고, 예.
자료 제출만 끝나고 뭐 유선 통화나 이런 거 한 적도 없으십니까?
아니, 유선통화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의원님 마치 어떻게 재산이 갑자기 늘어났냐 이런 궁금증이 있는 부분은 설명하는 과정에서 유선통화는 하는 거죠.
네. 유선 통화하고 뭐 저기 소환해서 뭐 얘기하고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렇습니까?
소환당할 정도는 <laughs> 아마 여기에 못 왔을 거 아닌가 싶은데.
예. 자, 정책적인 질문이요. 다음에.
예.
자, 키코 이 저기 분쟁조정위원회 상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대법원 판결 난 건 판결대로 하고 상정된 거는 그게 규정이 있는 거니까 규정이 있어서 규정대로 분쟁 조정에서 심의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조정안을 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특사경 예산은 또 어느 부서에서 담당해야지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특사경 예산은 아니 예산은 아니 편성을 말씀하시는지 집행을 말씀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집행은 이제 쓰는 사람들이 할 거고 쓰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 예, 편상이요. 예. 아니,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뭐냐면요. 지금 제가 지금 키코 사태라든가 아니면은 특사경 문제라든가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의 그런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그 역할 조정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후보자께서는?
예, 그렇지 않아도 뭐 저기 금감원장님하고 또 몇 차례 대화를 했는데 법에서 정해진 이제 기능과 권위를 존중해주고 그러면서 양 기관이 서로 소통에 미진한 부분이 소통을 잘해서 아 그러니까요.
지금, 네. 계속 안 됐으니까 그 얘기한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약속을 드리는 게 소통을 잘해서 의원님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조국 펀드 관련해서도 금융감독원장한테 통화를 하셨어요?
아니죠. 진짜 감독원이 아마 해외 출장 간다고 나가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어쨌든 금융감독원에게 뭐 얘기를 해야지 될 거 아닙니까? 상급기관으로서.
아니 제가 이건 했습니다.
예.
여당 의원님께서 우리한테 자료를 조사를 해서 우리가 금감원에 넘겼는데 오늘 여기 오면은 진행 상태가 뭐요?
예. 예. 예.
물어볼지 모르니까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면 좋겠냐라고 체크는 해봐야 되지 않느냐.
예.
정당밖에 한 거 없습니다. 네.
그 뭐라고 대답합니까? 금융감독원에서?
금융감독원도 진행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아까 하나만 1초만 말씀드리면요.
1초.
아니 잠깐만요. 제가 여기 청문조를 할 때 조국 사모펀드에서 질문할 거다. 그래서 제가 야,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그걸 어떻게 답변하냐 이렇게 답변하고 말게. 그랬더니 우리 직원들이 그러면 큰일 납니다. 공부하십시오. 그래서 저도 공부를 했어요. 하나씩 하나씩. 그러면서 직원들이 만든 겁니다. 저를 공부시키려고. 그러니까 그거를 질문을 안 주셨으면 차라리 저도 공부 안 했을 텐데 할 걸 예상한 건지 특별히 뭐 조국 구하기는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어서 한 대만. 예, 김종석 의원님.
예.